이전에 계속 좀 스케줄이 급박하게 좀 돌아가는 프로젝트들이 좀 있어가지고 역시 광고는 광고다. <laughs> 광고만큼 좀 저를 급박하게 만드는 <laughs> 게 없습니다. 광고는 광고다. 역시 쉽지 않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광고 작업을 좀 2월 달까지 계속 진행하고 있다 보니 좀 바빠지는 바람에 생각보다 원래 2월 달엔 진짜 일이 없어야 되거든요. 일이 없고 좀 쉬는 달이에요. 진짜 유일하게 좀 쉴 수 있는 달이고, 다른 달 되면은 또 그때 되면은 또 바빠져요. 더 일이 많아져요. 근데 지금 벌써부터 일이 엄청나게 좀 <laughs> 의뢰가 계속 들어온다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보통 여름 이게 한 4월쯤? 4월쯤에 보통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laughs> 2월 달에 이렇게, 1월은 어차피 지난해에 있던 걸 마무리 짓는 프로젝트들이 좀 있어가지고 한다고 치는데 2월 달은 보통 그렇지 않거든요. 그리고 저는 학교 강의를 하다 보니까 2월 달은 유일하게 방학 기간이에요. 1월, 2월 이렇게 있지만 저는 이제 2월 달이 좀 방학 기간이라 좀 쉬는 타이밍인데, 그때도 이제 프로젝트가 계속 끊임없이 기존에 있는 것도 있지만 새롭게 의뢰가 또 들어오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거의 쉼없이 계속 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2월 달 목표가 사실 여러 가지가 또 시간이 비었을 때 할 것들에 대해서 정해놨는데 그거를 못하고 프로젝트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또 계속 프로젝트가 들어오고 언리얼 엔진 관련된 거, 그 다음 후디니 관련된 거, 그런 프로젝트들이 계속 의뢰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전에 제가 가르쳤던 제자분들 중에 이제 좀 연차가 되셔서 경력자 되시고 그런 분들과 이제 열심히 또 하셨던 분들하고 같이 프로젝트를 하려고 계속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 교육기관 쪽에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저희랑 MOU도 체결하려고 했는데 아직 좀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거는 조금 미루는 대신 프로젝트를 좀 같이 하고 그런 여러 가지로 좀 협업할 수 있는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계속 같이 일을 해왔던 회사들에서도 각각의 회사들마다 자기 회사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강점들이 있거든요. 소규모 회사들은 그런 강점들을 가지고 서로 뭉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큰 회사들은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데서 직접 그냥 외주를 받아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뭐 큰 광고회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원청으로 받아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긴 한데, 뭐 영화나 드라마 이런 쪽, 넷플릭스나 뭐 디즈니플러스 쪽은 작은 회사가 들어갈 수 있는 그 공간이 없어요. 쉽게 말해서 카르텔이 형성이 돼 있어. 그 뚫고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 좀 다른 형태로 조금 소규모 회사들은 뭉칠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저희는 언리얼 엔진하고 3D, 2D, FX까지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네트워크와 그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렇게 좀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언리얼 엔진하고 마야랑 연계해서, 그 다음 후디니랑 연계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연계해서 작업하는 거, 그 다음에 마무리는 이제 누크에서 좀 2D에서 마무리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규모는 되게 작은데 다양하게 많이 할 수 있어요. 학생분들도 좀 실력을 조금 키워가는 학생분들도 있고, 제자분들 중에서 좀 잘 <clears throat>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위치까지 이제 도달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 네. 그리고 언리얼 엔진 수업도 2월 22일부터 2기 수업이 또 진행이 돼요. 1기 수업은 이제 중반이 지나서 마지막 시네마틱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회사에서 하는 것처럼 약간 제너럴하게 여러 가지를 다 일단 언리얼 엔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툴들을 그냥 만져보는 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미 녹화해 놓은 녹화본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같이 보시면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거를 공유드리고 <clears throat> 알려드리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본인이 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잘 되시고 성장도 빨리 되시는 것 같고, 제가 겨울에 12월 달쯤에 얘기했었어요. 지금 뭐 취업되기가 쉽지 않다라고 했었고, 그리고 얘기를 했던 내용이 뭐였냐면은 준비를 미리미리 빨리빨리 해놔라. 조만간에 이제 공고가 올라올 것이다 했는데 진짜 공고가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어요. 회사들 공고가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고, 이제 준비가 된 분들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제가 미리 얘기하는 거는 진짜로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학생분들한테도 얘기해요. 미리 해놔라. 이거 미리 안 해놓으면 나중에 후회한다. 과제 미리 해라. 이거 안 해놓으면 나중에 밀려가지고 실무 참여할 때 못한다. 실무 참여 못하면 취업에도 영향 미치고 여러 가지로 좀 밀리는 거야, 계속. 그래서 해당하는 시간에 그걸 꼭 해야 된다고 얘기를 꼭 합니다, 저는. 뭐 예전에 몇 년 전부터 그 얘기했었죠. 언리얼 엔진 해야 된다 막 계속 얘기했었고, 취업되기 전에 미리 이거 해야 된다 그 얘기를 했었고, 그대로 지금 좀 되고 있다 보니까 그때 좀 말 듣고 준비하셨던 분들은 이제 준비를 거의 끝마쳐 가는 분들이 있고 아예 전혀 지금 안 된 분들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좀 얘기할 때 좀 들어라. <laughs> 말할 때 좀 들어라. 좀 귀담아서 그렇게 좀 얘기를 하고 <laughs> 싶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오늘도 이제 미팅이 또 있고 해서 프로젝트 미팅이 또 주말에도 계속 있어요. 저는 그래서 미팅이 있고 회사 관련해서 좀 회사 위치를 이사를 해야 될 수도 있어서 한번 그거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일산 쪽에 DMC인가요? 네, 일산 쪽에 <clears throat> 좀 확인을 좀 해야 되는 공간이 있다고, 이것도 이제 그 같이 일하시는 회사 팀장님, 그 팀장님이 저희 수업 제자분이에요. 2D 팀장님인데 3D 공부하셨어. 예. 그분인데 그분도 이제 지금 회사에 계속 다니시면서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협업 같이 하고 있는 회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진짜 자주 하는 회사가 한 5군데가 있고 한 군데가 지금 또 생겼어요. 6군데. 예. 총 6군데 회사에서 프로젝트가 들어오면은 <laughs> 저희가 받아서 이제 뭐 하나 끝나면 뭐 여기서 뭐 이런 식이야. 그냥 계속. 근데 동시에 오는 경우도 있어. 이게 스케줄이 맞으면 괜찮은데 스케줄이 안 맞는 경우도 이제 점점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일은 많은데 일할 사람이 없는 상황인 거예요. 저도 이제 할 수 있는 게 한계치가 있다 보니까 뭐 연말에는 막 7개 이렇게 해도 아 그래 바쁜 기간이니까 이렇게 허용이 되는데 다른 기간에 이렇게까지 하면은 진짜 좀 힘들어. 그래서 강의할 때 학생분들한테 계속 얘기하는 게 그런 거예요. 이쪽 분야에 도전하는 사람은 많은데 잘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일이 그 사람들한테 안 가는 거죠. 잘하지 못하면은 일을 받아서 할 수가 없고 줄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해봐야 돼. 그리고 본인이 직접 경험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폴반 학생분들도 이제 제일 많이 준비를 많이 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이전에 아무래도 저한테 배우지 않으셨던 분들도 있다 보니까 저는 조금 이제 포폴반 분들 만나서 이야기하고 이러면은 생각보다 의외로 실무적인 개념에서 배우지 못한 분들이 많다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 2년 넘게 공부하셨는데도 용어조차 제대로 정립이 안 된 분? 기능, 아주 기초적인 기능을 모르고 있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이 있고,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했냐면 기초 수업을 제가 하고 있다 보니까 포폴반 분들한테 제 수업을 듣지 않았던 포폴반 분들한테 이거에 관련된 기초 수업이 있으니 한번 들어봐라. 그렇게 얘기해서 듣게 하고 있어요. 아예 지금 그냥 기초부터 다시 지금 공부해야 되는 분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 제가 포폴 봤을 때는 괜찮거든요. 포폴 봤을 때는 잘했네 라는 느낌의 포폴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되게 오랫동안 그거 하나를 위해서 작업을 6개월 동안 작업하고 막 이래가지고 하나를 작업한 거야. 근데 뚜껑을 열어서 실무 작업을 시켜보면은 말을 아예 못 알아들어. 그리고 기능 자체를 몰라. 개념을 가지고 있지가 않아. 이렇게 되니까 그런 분들은 취업을 하더라도 바로 그냥 퇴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수습 기간에 3개월을 버틸 수가 없습니다. 회사에서는 그거 바로 알아채고 3개월 끝나면은 그 퇴사시키는 케이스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실무에서 배워야 되는 거를 공부하고 실무에서 해야 될 것들을 경험해 보는 게 제일 좋아요. 학생들 입장에서 이거 합격한 학생 포폴이 이런데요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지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그게 아니라 <laughs> 학생 입장에서 보시면 안 되고 회사 입장에서 봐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회사에 그렇게 잘 만든 친구분들이 가서 퇴사를 한다니까요. 왜냐면 제가 회사 대표님들 만나서 얘기를 들은 거예요. 이거는 3개월이 끝나면 퇴사시킨다. 포폴은 좋은데 막상 시켜보니까 일을 못하고 못 알아듣고, 제가 얘기했던 그 똑같은 현상을 본다는 거예요. 회사 대표님들이, 실장님들이 그 얘기를 저한테 해주셨습니다. 어디 회사, 어디 회사, 어디 학원, 어디 학원 이거 다 알고 있어요. 포폴 보면 아, 어디 학원이구나 그냥 이렇게 알고 있어. 근데 그러면서 이제 걱정을 하시는 거야. 이게 학생들이 뭐 포폴이야 괜찮은데 막상 시키면 안 되니까 그게 걱정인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되게 학생분들이 잘 잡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합격한 학생의 포폴을 볼 게 아니라 실무 작업, 그 회사에서 하는 실무 작업, 실제로 실전에서 쓰는 거를 파악을 하고 거기 맞게 준비하고 거기에 맞게 훈련을 해놓는 게 맞는 거야. 근데 이 학생은 이렇게 했던데요? 저 학생은 저렇게 했던데요? 이거는 그냥 학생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그냥 아마추어 입장에서 프로를 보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고등학교 축구 선수가 손흥민 선수 보면서 거기 들어간 사람 이렇게 하던데요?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손흥민 선수나 프로 선수들은 아닌데 이거 프로 선수는 이렇게 해야 돼. 이걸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 이런 게 있다고요. <laughs> 그럼 프로 선수들이 당연히 알고 있는 거를 해야지. 그거 고등학생이 뭐 거기 들어간 사람 이렇다던데? 뭐 이런 거를 알고 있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인지를 빨리 해야 됩니다. 학생분들은. 그 인지가 안 되면은 되게 힘들어요. 나중에. 적응을 못 합니다. 회사 가서 적응이 안 돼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포폴반 학생분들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학생분들 입장에서 뭔가 문제가 좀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좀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요 정도까지 잠깐 좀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주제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들어가세요.